광주 나와주세요.
네, 어서 오십시오. 빛고을 광주입니다. 지금 이곳은요, 시민들에게는 우다방이라는 별칭으로 더욱더 많이 알려진 광주 우체국 앞입니다. 지금 이곳 광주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21세기의 새천년 첫 대통령을 맞이한 기쁨으로 조금은 설레고 그리고 조금은 또 들뜬 표정입니다. 지금 이곳에 많은 분들께서 나와 계시거든요. 한쪽에선 광주 시민들의 새천년, 새시대의 기원을 담은 휘호가 쓰여지고 있고요. 또 조선대학교 풍물패 연합의 구수한 사물놀이 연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정말 이곳의 분위기를 더욱더 흥겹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. 또 시민들 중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제의 분위기를 이어서 이 캐릭터며 플랜카드까지 갖고 나와서 새 대통령을 환영하는 분들도 많이 나와 계십니다. 그런 분들 직접 한 분 한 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어제 개표 방송 보셨을 텐데 그 피말리는 접전 끝에 노무현 대통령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. 그때 기분 어떠셨어요?
처음에 개표가 시작돼서 한동안 지는 걸로 나타날 때는 이러다가 출구조사가 또 틀리면 어쩌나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막상 결과가 두 분 모두에게 섭섭하지 않을 정도로 알맞게 나눠주신 것을 보고 역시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고 참 멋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.
노무현 대통령님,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깨끗한 정치 그리고 동서화합과 남북통일 모두가 함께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초석을 쌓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말씀 고맙습니다. 자, 다음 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?
예, 저 앞에 분께서 말씀하셨었는데 이 동서화합을 말씀을 하셨어요. 이번 대선을 통해서 동서화합의 물꼬가 트였다, 이런 평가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미 광주에서는 지난 3월 16일 그 동서화합의 물꼬를 틔울 수 있는 희망의 씨앗이 잉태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때까지 어떤 후보보다도 지역주의로부터 자유로운 상태에서 당선된 노무현 대통령을 통해서 이제 그간 지역주의의 포로가 됐던 지역민들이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더구나 이번 선거를 통해서 나타난 20, 30대 네티즌들, 그들의 접속의 세계를 통해서 이제 지역주의는 확실히 깨질 수 있는 희망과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 네, 이런 작은 희망과 기대들이 바로 새천년, 새 출발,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지금 이 희망과 기대와 바람을 담아서 한 곳에 모으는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쭉 이렇게 멋진 작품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지금 계속해서 이 작품을 지켜보고 계셨잖아요. 이 작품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세요? 어떤 뜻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?
네, 무슨 글씨 같기도 하고 그림 같기도 한데요. 화합, 평화, 민족, 아마 우리나라 통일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
어떤 뜻이 담겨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직접 이 작품을 제작하고 있는 분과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작품을 지켜보고 계시는데 이 작품에 담긴 뜻 어떤 뜻인가요?
가운데 있는 것이 빗자거든요. 빗자고 이번 선거를 통해서 나타난 지역 갈등을 화합의 빛으로 잘 해결해 주시고 또 남북 문제도 평화 통일의 빛으로 잘 해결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국가를 잘 발전시켜서 민족의 빛으로 남으시길 바랍니다.
네, 그런 뜻이 담겨 있는 정말 멋진 작품이었습니다. 지금 여기 화합, 평화, 그리고 민족, 그리고 그 중간에는 빛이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. 정말로 멋진 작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정말 21세기 새천년의 첫 대통령님은 정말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은 커다란 희망을 대통령님 한 몸에 다들 이렇게 바라고 있는데 그런 만큼 우리 시민들은 끝까지 지켜볼 겁니다. 우리 모두 이 자리에서 새 출발 대한민국을 다짐하는 약속들을 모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광주의 표정을 전해드렸고요. 부산 소식이 궁금합니다. 부산.